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영상 화끈하게 먹어볼게요.
이 살아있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똘뱅입니다. 뭐 벌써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가 다가왔습니다. 좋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영상이니까 오늘 한번 깔끔하고 괜춘한 곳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식당은 바로 광식당입니다. 광식당, 정말 음식에서 빛이 나는지 아니면 어두운지 제가 직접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잘 아시죠? 문을 여시오. 실내 영상입니다. 실내 입구로 들어가시면 바로 오른쪽에 조리실이 보이고 또한 인테리어는 전형적인 일식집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안쪽에는 사 인용 입식 테이블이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네요. 뭐 진열장 위에 술이 있는 거 보니까 낮에는 점심 식사를 하시고 밤에는 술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러한 가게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저희가 일찍 방문했기 때문에 요 방에서 깔끔하고 맛있고 조용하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식당 정말 빛이 나는지 궁금하네요. 횟감이 나오는 집은 수족관의 청결도가 생명입니다. 이 집 수족관 정말 깨끗했어요. 마 장돌 잘 지내나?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맛있게 먹고 가라이. 와, 이것도 참돔이 수족관에서 저를 반겨주네요. 요 노란색 눈알을 띠고 있는 숭어같이 생긴 게 바로 가숭어 밀치입니다. 흰색은 일반 숭어, 노란색은 밀치. 다음은 가격표 및 메뉴판입니다. 오늘 저희가 방문한 시간이 점심때 방문했기 때문에 점심 런치 메뉴 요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점심 특선 메뉴가 다양하게 있지만 오늘도 친구와 같이 방문했기 때문에 수제 돈가스 정식 세트 구천오백 원짜리, 그리고 소유라면 정식 세트 팔천오백 원. 뭐 가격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은 어떠한 구성으로 나오는지 제가 직접 한번 야무지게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소요라면 세트 가격은 팔천오백 원. 뭐 구성 자체도 굉장히 알차 보이면서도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의외로 저 초밥과 롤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일단 초밥의 횟감은 아마 밀치가 아닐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지단초밥, 지단초밥 바로 오른쪽에는 캘리포니아 롤이 의외로 굉장히 굴빵하네요. 날치알 데코레이션 괜춘하네요. 그리고 기본적인 밑반찬은 직접 담으신 정말 맛있는 김치, 이 집 김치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샐러드, 샐러드 소스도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새콤달콤하고 정말 괜춘하네요. 뭐 이거는 뭐 기타 등등. 그리고 메인 포커스 바로 소유라면입니다. 뭐 소유라면 잘 아시죠? 간장 베이스의 라면이면서 구성으로는 숙주, 목이버섯, 죽순, 뭐 양파도 썰어서 들어갔고 구성이 의외로 알찬 편의 소유라면입니다. 요요요 라면에 빼놓을 수 없는 계란, 계란도 간장으로 살짝 조림의 느낌의 그러한 계란이 들어가 있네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면 안에 숨어있는 돼지고기 차슈도 의외로 굴빵하면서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뭐 일반적인 소유라면과 흡사한 비주얼이지만 그래도 구성이 알차면서 식자재가 많이 들어간 편입니다. 거기다가 식자재도 싱싱해 보였습니다. 이 정도의 구성에 팔천오백 원 괜춘하네요. 자, 다음은 바로 수제 돈가스 정식 세트 단돈 구천오백 원. 어, 앞에보다도 더 꽉 차면서도 푸짐한 느낌의 그러한 구성입니다. 뭐 초밥의 종류는 소요라면 정식과 동일한 구성의 초밥으로 구성되어 나오네요. 어, 초밥의 횟감도 윤기가 잘 흐르면서 나름 맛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 롤 바로 뒤에는 유부 연어 초밥이 뒤에 살포시 숨어 있습니다. 다음은 지금 비록 겨울이지만 그래도 메밀소바는 무조건 시원하게 드셔야죠. 두 번째 구성이 바로 메밀소바입니다. 이 집에도 메밀소바 굉장히 맛있습니다. 면발이 굳거나 붙지 않고 나름 면발이 찰지면서 윤기가 잘 흐르고 국물도 일품이었어요. 그리고 식전에 먹을 샐러드도 소요라면 정식과 동일한 샐러드의 구성이네요. 또 나오네요. 기타 등등 미안해. 와, 이 집의 김치 정말 맛있습니다. 소요라면에는 일반적인 김치가 나오지만 돈가스 정식에는 볶음김치. 볶음김치 속에도 돼지고기가 많이 들어있고 이 집의 김치가 복병이네요. 다음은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트 바로 돈가스입니다. 돈가스의 스타일은 일본식의 돈가스, 뭐 잘라서 나오면 일본식, 자르지 않으면 경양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르지 않은 경양식을 더욱더 선호하는 편이죠. 돈가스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이 수제 소스, 데미그라스 소스 베이스면서도 의외로 시원하고 깔끔한 편이네요. 그리고 초밥과 같이 찍어 먹을 간장, 간장도 일식집 전용 간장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찍먹을 더욱더 선호하는 편이죠. 뭐 부먹도 괜찮하지만은 바삭함을 좀 더 느끼기 위해서는 찍먹이 좀 더 낫지 않겠냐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고기도 두툼하고 돈가스도 이 집 괜춘합니다. 그리고 초밥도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저시나 초밥에 고추냉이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입에서 톡 쏘는 게 적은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식감도 쫄깃하고 초밥도 괜춘하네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극찬한 이 볶은 김치, 김치는 신김치로 돼지고기와 살짝 볶았으면 거기다가 돈가스의 느끼함도 살짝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신의 한 수의 볶은 김치네요. 샐러드 또한 소스 자체가 과일이 많이 들어간 느낌이기 때문에 의외로 식전에 먹기에도 굉장히 깔끔한 편이네요. 다음은 바로 메밀소바. 뭐 영상을 찍다 보면은 보통 면이 많이 붓기 마련인데 그래도 이 집에는 면이 절대 붙지 않았습니다. 뭐 고추냉이를 살짝 넣고 열심히 비벼가지고 드시면은 정말 맛있어요. 양도 의외로 푸짐하면서 적지 않은 그런 양이었습니다. 뭐 혹시라도 메밀소바가 싫으신 분들은 우동이나 메밀소바 두 가지 중에 택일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중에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거 골라서 드시면 됩니다. 다 달라고 이야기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참았어요. 하지만 이 초밥과 캘리포니아 롤, 유부초밥 앞에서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먼저 캘리포니아 롤부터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정말 큽니다. 한 입에 들어갈까라는 고민이 들 정도로 정말 굴빵한 캘리포니아 롤, 제가 한번 직접 한 입에 먹어볼게요. 크기는 큽니다. 아, 안 들어가네요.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라도 넣어야 되죠. 아, 한 입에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역시나 저시나 롤 속에 크래미와 밥이 정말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의외로 밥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배부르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남았어요. 이 연어 유부초밥. 다음은 바로 소유라면. 소유라면의 면발은 일반적인 공산품의 느낌의 그러한 면발입니다. 면에다가 저 돼지고기 차슈를 한 덩어리 얹어가지고 한 입 딱 드셔보십시오. 정말 맛있습니다. 라면도 이 집 정말 괜춘하네요. 좋아요. 여지없습니다. 라면은 무조건 사발이 드링킹 해야 되겠죠. 어, 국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자체의 느낌은 일반적인 소유라면과 비슷하면서 느끼하거나 그렇게 무거운 느낌의 국물은 아니었습니다. 깔끔한 편이네요. 다시 돈가스로 돌아와서 돈가스 한 점을 소스에다 콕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찍먹으로 드시게 되면 기름의 깨끗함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찍먹을 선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역시나 저시나 깨끗한 기름의 느낌이면서 느끼하지 않고 정말 괜춘하네요.
마지막 남은 연어 유부 초밥. 여지 없습니다. 유부 초밥은 한 입 비워 먹다가는 속 다 빠지기 때문에 한 입에 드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한 입 먹어봐라. 아이구야. 어, 연어 유부 초밥도 의외의 복병입니다. 이 집 초밥 롤 괜춘하네요. 이렇게 목이 메일 때는 메밀소바 국물을 마셔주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후식이 또 있었으면 <laughs> 좀 더 꽉 차고 알차지 않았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후식 뭐 있는 거 괜찮하잖아요. 혼자 먹고 또 집에 갈 수가 없죠. 우리 또 개코 아줌마 집에 가면은 냄새 기가 막히게 맞춥니다. 포장은 좀 전에 먹었던 돈가스 정식 세트로 포장을 했습니다. 어, 구성을 보니까 공깃밥도 들어있고 거기다 콜라까지. 가게에서 먹는 것도 괜찮하지만은 포장해서 드시는 게 더욱더 빵빵하고 알차네요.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포장보다 더 좋아하는 편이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의 마지막 영상으로 올 한 해 인사드리면서 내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